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 신약 육십삼 쪽, 우리말 성경으로는 신약 오십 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어른들이 많이 보는 성경 읽고 그 다음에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아멘. 이제 우리말 성경입니다. 예수께서 도착해 많은 사람들을 보시고 목자 없는 양들 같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쳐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것 좀 보세요. 목사님이 이 지역 캠프파이어 대회에서 삼 등을 했어요. 이런 대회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좀 신기하죠? 비록 목사님이 일 등은 못했지만 괜찮아요. 왜냐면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우승자는 몇 년째 이 대회에 참가한 사람이에요. 이 대회를 위해서 주말마다 연습을 했다라고 하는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오늘 들을 비유는요, 캠프파이어 이야기가 아니에요. 자기가 남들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어떠한 사람의 이야기예요. 우리는 그동안 비유를 통해서 사람들이 복음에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불쌍하게 여기셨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배웠어요. 오늘 성경 이야기는 바리새인과 그리고 세리의 비유예요. 예수님은 참된 기도가 무엇인지를 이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성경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있고요. 이 이야기들을 모두 합치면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이야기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가르치실 때에 종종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일 단원의 성경의 초점 기억하고 있죠? 예수님은 왜 비유로 말씀하셨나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남을 얕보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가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낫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갔다.
한 명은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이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심지어 새로운 규칙들도 만들어냈죠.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다.
사람들은 세리를 싫어했어요. 부정직하고 불공평한 방법으로 세금을 거둘 때가 많았기 때문이에요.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이렇게 기도했다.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들처럼 욕심부리거나 거짓말하거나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저기 있는 세리와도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도 합니다. 세리는 멀리 서 있었다. 자신이 저지른 죄가 부끄러워 고개도 들지 못했다. 그는 가슴을 치며 이렇게 기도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는 매우 달랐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세리의 기도를 마음에 들어하시고 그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바리새인의 기도는 좋아하지 않으셨죠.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하나님이 높여주실 것이다. 세리는 자신이 용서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벌을 대신 받으셨어요. 우리도 세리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은 항상 목적을 가지고 비유를 들려 예수님은 항상 목적을 가지고 비유를 들려주셨어요. 예수님이 왜 비유를 말씀하셨다고 했죠? 그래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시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는 다른 사람을 얕보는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바리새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했어요. 심지어 그들은 새로운 율법을 만들어 내기도 했고요. 세리들은 로마를 위해 세금을 걷는 일을 했는데 부정직하거나 그리고 불공평하게 일을 할 때가 많았어요. 한 바리새인과 한 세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려고 성전에 올라갔어요. 하지만 두 사람의 기도는 전혀 달랐어요. 바리새인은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했나요? 그는 자신이 나쁜 죄도 짓지 않고 좋은 일도 많이 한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한편 세리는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나요? 세리는 자신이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임을 알고 있었어요. 이 두 사람은 전혀 다른 기도를 했던 모습이에요. 긍휼의 마음이란 당연히 주어야 할 벌을 주지 않고 오히려 친절을 베푸는 따뜻한 마음을 나타내고 있어요. 세리는 자신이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용서하셨어요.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세리의 기도를 기뻐하셨지만 바리새인의 기도는 기뻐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버리시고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세요. 교만은 우리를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게끔 해요. 교만은 자신을 실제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만들어버려요. 바리새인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필요가 없어요. 이 비유 속의 바리새인은 자기가 지은 죄를 고백하는 것보다 짓지 않은 죄를 자랑하는데 더 신경을 썼어요. 한편 세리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설 곳이 없는 죄인임을 알고 있었어요. 그는 하나님께 긍휼을 구했고요. 하나님은 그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어요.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러나 더 큰 은혜를 주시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교만한 자에게는 그 은혜를 베푸지 않으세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또 한편 성경 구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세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기를 원하시고요. 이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겸손하게 나아가야 돼요. 자, 또 한편 성경 구절을 보게 되면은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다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받길 원하세요. 우리가 그 앞에 우리는 겸손하게 내가 죄인이다라는 것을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바리새인을 대단하게 여기지 않으셨어요. 우리를 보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보세요. 용서가 필요한 죄인으로 그렇게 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뿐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요. 예수님은 또한 겸손한 분이셨어요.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신 분이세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죄의 벌을 대신 받으셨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는 믿음 말고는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그저 성경의 이야기 속의 세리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혹시 교만한 친구들을 만난 적이 있나요? 그런 친구들을 만났을 때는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그 생각을 하면서 다음 영상을 한번 함께 볼게요.
너네 새 컵케이크들 만났니?
새 컵케이크?
안녕, 난 스월이야. 네 설탕 장식이 예쁘다. 이름이 뭐야?
프로스티야, 네 설탕 장식도 예뻐.
고마워.
말도 많네. 난 이런 평범한 컵케이크들과 얘기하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겠어. 난 이런 애들보다 훨씬 더 멋져. 난 더 달콤하고 색가루도 더 많고 그리고 체리도 있거든.
고매, 그건 안 좋은 태도야.
오, 네가 가장 맛있는 컵케이크겠구나, 맞지? 네, 그렇습니다. 제가 최고죠. 맛있게 생겼어. 완전 먹고 싶어지는데? 안 돼! 우와!
자, 컵케이크는 겸손했나요? 교만했나요? 여러분은 어떤 경우에 교만해지나요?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낫다거나 더 의롭다라고 생각해 본 적은 있나요? 예수님이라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버리시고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교만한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이것은 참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이세요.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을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를 높여주세요.
자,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이라는 고백을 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바라고요. 아직도 교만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그런 분들에게, 그리고 그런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공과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부모님과 성경의 이 말씀들을 함께 나누어 보는 믿음의 가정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